핵심 중에 하나를 우리 다뤄보도록 합시다. 자, 36페이지의 기본예제 3번. 예, 고려대 모의논술 문제로 나왔던 문제의 일부예요. 자, 평값 정리가 문제에 나올 때 특징은, 논술 문제 평값 정리의 굉장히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 제시문에서 반드시 평값 정리에 관한 이론을 설명해 줍니다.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아, 이 문제는 평값 정리 가지고 문제 풀어라 라고 대놓고 꼭 얘기를 해줘. 왜냐하면 평값 정리로 풀거나 증명할 수 있는 문제는 다른 수학적 방법으로도 설명하거나 증명하는 것이 가능하거든. 중복적인 또 다른 방법들이 존재해, 수학적으로. 그래서 이제 출제자가 아, 평값 정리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라 라고 의도할 때는 반드시 제시문에 평값 정리가 나와. 그러니까 이거는 제시문은 굳이 막 다 내용 다 뜯어보고 시간 다 허비해가면서 이거 다 읽어볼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알겠지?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아, 평값 정리 활용해서 문제 풀도록 하고 있구나. 평값 정리로 문제 풀어야겠다. 이렇게 생각만 하고 딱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크게 활용한다기보다는 아, 이 문제는 평값 정리 이용해서 풀어라는 의도를 가지고 출제된 문제구나. 이렇게 아는 게 중요한 거야. 자, 이제 실제 문제의 조건이지. 형과 동생이 일직선인 도로에서 자전거 시합을 한다. 달리기 문제가 좀 많지. 응? 지난번에 성균이하고 명윤이 우리 보조함수 얘기할 때도 그렇고 운동에 관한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아. 왜? 변화율을 다루니까 평값이나 그 미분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운동을 소재로 해서 문제가 나오는 경우들이 많고, 형과 동생이 일직선 도로에서 자전거 시합을 한다. 자, 동생은 출발선으로부터 50m 지점에서 출발하기로 하였다. 둘이 동시에 출발하여 T초 후에 형은 200m 지점을, 동생은 150m 지점을 통과했다. 뭘 준 거야? 함수에 있어서 함수의 값들을 준 거지. 상대적인 값들을. 출발 후 small t초 후에 형의 위치를 x1t 미터라고 동생의 위치를 x2 미터라고 한다. 자, 요거 읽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옆에서 뭘 하고 있어야 돼? 주어진 조건들을 주어진 기호를 통해서 일단 조건을 표현해라. 정리, 조건 정리부터. 알겠지? 요럴 때는. 자, x1, 0. 형의 위치가 최초의 0m였다고 하자. 그러면 동생의 최초의 위치, 시간 제로에서의 위치, 이건 얼마란 뜻이야? 초기 조건? 이거 정리하는 거야. 어디에서 출발했어, 동생은? 그치, 50. 50m 지점에서. 자, large T초 후에 형은 몇 미터 지점을 통과했다? 200m. 동생은? 그치, 150m 지점을 통과했다.
이런 거 빠르게 정리해줘. 어차피 답안에 쓰거나 혹은 문제를 수학적으로 계산할 때에도 이런 문제들이 이렇게 서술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문제의 조건들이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다시 또 뭐 볼 때마다 다시 내용 보고 계산하고 생각하는 거는 좀 복잡하잖아. 번거롭기도 하고. 미리 딱 정리해 주죠. 자, x1t와 x2t는 폐구간 0과 large t 사이에서 연속이다. 그리고 미분 가능하다. 자, 평값 정리 사용하도록 조건 딱 준 거야. 따라서 형의 속도가 동생의 속도는 각각 v1t와 즉 x1t를 시간에서 미분한 것 v1t와 x2t를 시간에서 미분한 것 v2t 미터 per 초로 표시할 수 있다. 자, 기호에 대한 정의 줬어. 속도의 기호. 미분으로서. 자, 문제. 제시문 나에서 형의 속도가 동생의 속도의 2배가 되는 시점, 즉 v1t equal 2v2t가 되는 t가 개구간 0과 t 안에 존재함을 설명하시오. 자, 형의 속도가 동생의 속도의 2배가 되는 시점이 반드시 하나 이상 존재한다. 이런 건 좀 구별해야 돼. 하나 유일하게 존재한다는 문제하고 유일하게 존재한다는 걸 증명하는 거하고 그냥 단순히 존재한다는 걸 증명하는 것은 좀 차이가 있다. 전에도 몇몇 문제에서 이런 것들 좀 강조한 게 있을 거야. 그치? 얘는 유일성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증명하면 되는 거야. 자, 보조함수를 하나 생각해봐. 예를 들어서 보조함수처럼 생각해보자. 우린 그럼 뭘 증명하면 되냐면 우리가 증명하려는 목적의 식을 생각해봐. 자, 이걸 하나의 함수처럼 생각해서 요게 뭐가 되는 것? 요게 0이 되는 걸 증명해주면 되지. 요런 t가 있다는 걸 증명해주면 되지. 자, 근데 얘가 무슨 꼬라지야? 정의에 의해서 미분된 꼬라지야. 미분된 꼴이야. 그치? 그래서 dt에 대해서 미분한다고 생각하면 뭐 이런 식으로 쓴 게 좀 불편하긴 하다. 그래서 여하튼 dt로의 이제 일종의 통분이라면 통분이 가능하지. 그치? 그리고 dx1, dx2, x의 변화량들. 이런 것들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단 말이야. 즉 이거는 어떤 함수에서 올 수 있어? 이 함수, 뭐 어떤 함수냐면 x1t와 x2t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함수에 x1t와 x2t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함수를 뭐 했었을 때? 미분했을 때 0이 되어지는 점이 하나 이상 존재한다는 걸 보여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치? 어? 자, 근데 그걸, 그러면 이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함수의 미분꼴에서, 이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미분 함수의 미분꼴에서 그 미분꼴이 0이 되어지는 걸 보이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는 또 문제에서 뭘 활용하도록 했어? 평값 정리를 활용하도록 했지? 그치? 자, 평값 정리를 하려면, 자, 여기에 우리는 문제에서 뭘 이용하도록 했다? 평균값 정리 이용하도록 했다. 자, 평값 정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식을 만들어야 될 텐데, 그러면 식의 형상이 어떤 꼴이 돼야 되겠어? 시간. 분자는 뭐? 분모는? 분모는 이건 시간함수지, 시간함수. 자, 시간함수인데 그러면 평값 정리에서는 시간의 간격을 줘야 되잖아.
네.
시간의 간격을 어디에서 어디까지로 잡을까?
0부터 t까지.
그치, 문제에서 의도한 바가 있어. 그걸 먼저 조사해 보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t에서부터 어디까지? 0까지의 시간 동안. 0에서 t까지의 시간 동안. 응? 자, 우리가 원하는 요렇게 만들어지는 함수를 원하는 거야. 응? 그러면 형의 시간과 동생의 시간에 뭘 해볼까? 형의 시간과 요걸 우리가 요런 부분을 검증하려면 결국은 x1-2dx1과 같은 이런 꼴의 형태의 함수의 미분을 다뤄봐야 되지. 이거 미분하면 d, t, dt, dx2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v-2v2가 나올 테니까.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래서 여기서 분자에다가는 뭘 써봐? 분자에다가는 미분되기 전의 꼴의 이것들의 함수, 요걸 하나의 보조함수라고 하자. 보조함수 뭘 만들자? ft를 만들자. 근데 ft는 x1t 마이너스 2x2t. 우리 뭐 보여주면 돼? f't가 0이 되어지는 t가 존재하는 거 보여주면 끝나지, 이제. 됐어? 됐어, 안 됐어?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이 시간 동안에 그러면 어떤 함수의 변화를 볼까? 그치, 이 보조함수의 변화를 보자는 거야. 유령 한번 잘 기억해둬봐. 그러면 f large t 마이너스 f 뭐? 0. 요걸 생각해보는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의 미분값과 같은 c가 반드시 하나 이상 존재해야 되지. 평값 정리에서. t equal c인 점이. 이제 뭐 보여주면 돼? 좌변이 0이 되는 거 보여주면 끝나는 거야. 좌변이 0이 되면은 반드시 미분해서 0이 되어지는 거. 미분하면 이런 형태 되니까. 그치? 미분하면 이런 형태 되잖아. 평값 정리 이렇게 활용하는 거야. 첫 번째 활용 첩 중에 팁 중에 하나.
<clears throat> 어떤 두 물체의 상대적인 운동의 소재를 주고 문제에서 주고서 있다. 상대적인 이 두 물체의 운동에 대해서 그 두 물체가 어떤 특별한 상태를 가지려고 한다. 지금과 같이 속도가 뭐 같은 상태, 속도가 두 배인 상태, 이런 특별한 상태가 가지는 것을 평가정리를 통해서 증명하려고 한다. 그러면 그 각각의 그 시간에서 그 상태가 형성되어지는 시간, C죠. 그 상태가 형성되어지는 어떤 시간에서 그 값의 계산이 0이 되어질 수 있는 함수를 하나 계산해, 보조함수를 만든다는 거야. 그리고 그 보조함수에다가 뭘 적용한다? 평값 정의를 적용해서 미분해서 0이 되어지는 점을 찾아주는 거야. 미분해서 0이 되거나 혹은 특별한 값을 미분해서 기울기가 변화율이 특별한 값을 가지는 상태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방식. 대신에 보조함수는 미분하고 난 후에 함수를 보조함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미분하기 전의 상태를 뭘로 한다? 미분하기 전의 상태를 보조함수로 취해야 미분된 것에 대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야. 여기서는 뭐가 미분된 거야? 위치함수는 미분되기 전이고 속도가 미분한 후의 함수지. 그치? 그래서 속도에 관한 우리 특별한 속도 관계를 가지는 식을 얻기 위해서 평값 정리에다가 속도 관계식 이전에 미분하기 전에 보조함수를 만든 거야. 좀 정리가 돼요? 이해하겠지? 이제 이거는 나머지는 별거 아니야. 이제 요거 초기 조건에 따라 요거 계산해주면 돼. 자, FT는, large FT는 뭐야? 그쵸? X1 large T 마이너스 2 X2 large T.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100. 그래, 좋아. 그 다음에 또 F0 직접 계산해 보는 거야. X1 0 마이너스 2 X2 0 얼마야? 이것도 역시 마이너스 100이야. 따라서 얘는 얼마다? 그치. 따라서 F'C가 0이 되어지는 C가 반드시 존재한다. 하나 이상. 그리고 요때 T equal C일 때 V1 정의에 의해서지. 그치? 정의에 의해서 V1T equal EV2 V2C EV2 C가 되어짐을 알 수 있다. 하고 끝나게 되는 거야. 결과는 굉장히 간단하지. 중요한 건 이런 보조함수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고, 지난 시간에도 보조함수에 대해서 꽤 강조를 했지만, 응? 평가적 얘기할 때 이런 보조함수를 능동적으로 만들고 그것들을 활용하는 걸 갖다가 이해하고 증명하는 데 사용할 수 있어야 돼. 됐지? 문제는 꽤 간단해. 간단하지만 요거 자체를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상당히 헤매게 되고, 결국에는 막 엉켜가지고 뭔 소리 하는지도 모르고 끝나버리는 경우도 많아. 자기가 무슨 소리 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우기고 끝나. 대충 이렇다고 해놓고 우겨놓고 끝나는데, 우기고 대학 들어가기는 좀 힘들지 아무래도. 그치?
이런 거 보면 조금 재밌는 문제들이 평값 정리에서 평값 정리나 중값 정리 활용하는 문제에서 이런 어떤 특정 상태가 존재하는가, 결국은 방정식의 해가 존재하는가 하는 문제거든. 근데 그 방정식의 해를 직접 구해 안 구해? 평값 정리도 그렇고 중간값 정리도 그렇고 방정식의 해가 얼마인지는 직접 구하진 않단 말이야. 이것도 일종의 방정식이잖아. 미분에 대한 방정식. 그치? 그 해가 직접 존재하고 그 값을 구하는 거 아니고 그 해의 존재 유무만 따질 때 평값정리라든지 중간값 정리를 많이 활용해. 보조함수 등을 활용해가지고. 알겠지? 자, 그래서 보조함수를 ft equal x1t minus ext와 같이 이렇게 설정하자. 이거는 이제 문제풀이 과정을 알고서 이제 보는 거야. 자, 평값 정리를 적용하게 되면 이와 같은 식이 되어진다. 그런데 이때 large ft 초기 조건을 활용해서 large ft와 그 다음에 small ft에 관한 이건 우리가 미리 정리해 둔 거고, 위에 거는. 그러니까 제시 볼 때 이런 것들 먼저 정리하면 나중에 어차피 활용할 때 계산하고 정리할 때 쉬워진단 말이야. 보기 편해지니까. 그래서 ft-f0가 0이 되어주면 알 수 있고, 평값 정리해서 f'c가 0이 되어주면 c가 반드시 존재한다고 끝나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까지. 자, 약간의 이런 보조함수를 활용한 문제 또 다른 문제이기도 하고, 평값 정리의 활용이 어떤 특정 상태에 미분되었을 때 어떤 특별한 상태의 값을 혹은 상태를 가지는 x나 시간 t, x 같은 이런 정역 혹은 어떤 점, 함성의 어떤 점 이런 것들이 반드시 존재한다. 이런 존재 명제를 증명할 때 많이 쓰는 거야. 알겠지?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보러 갑시다.